내 인생은 나의 것. 세 번째. 이번은 부모님 쪽인데요. 물론 부모님도 자식 경험 해봤으니까 다들 아실 텐데, 부모님이 보셔야 될 것은 이제 시대 흐름. 그 자녀들 이제 교육하려 그러면 그 시대 흐름을 봐야 되는데, 지금은 이제 부모님들은 부모님 세대 공부하던 방식대로 애들한테 교육시키고 있잖아요. 그게 맞는지 틀린지도 모르면서 애들한테 조언을 잘해줘야 될 텐데, 그쵸? 이 흐름이 어떻게 변할지는 뭐 대한민국 분들도 좀 있으면 깨달을 텐데, 지금처럼 자녀들 교육시키면 안 되고요. 자녀들 인생은 자녀들 것이긴 한데, 그 방향을 이제 잡아주는 것도 부모 역할이긴 해요. 지금처럼 저기 대치동 아니면 그쪽에 학원에 보내는 시대는 사실 끝났어요. 이제 그거 끝났기 때문에 또 학비 들어가는 것도 사교육비도 끝났어요. 그렇게 하지 마시고, 요새 그 챗GPT 인공지능 저기 질문하면요 다 나와요. 그래서 질문 능력하고 창조, 이제 모든 이제 입시라든가 공채라든가 대기업 이제 그런 시험들도 다 실무 위주로 가기 때문에 실무 능력하고 체력하고 인성 그쪽을 좀 많이 봐주세요. 이론 해봐야 이론도 이제 10%밖에 안 돼요. 학벌도 안 볼 것이고, 사진도 이력서에 사진도 없을 것이고, 대학교 기재란도 없을 거예요. 그런 부분들을 알아가지고 애들 이제 진짜 자기가 원하는 거, 주특기가 뭔가 그런 쪽으로 해서 그 실무를 이제 많이 지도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런 부분들을 잡아주면 부모 입장에서는 다 한 것이라고 보고요. 기준처럼 그 사교육비에 많이 들 필요 없어요. 아무튼 애들이 이제 본인들 인생은 본인 것이긴 한데 모르는 부분은 조금 조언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다고 강요하지 마세요. 근데 정도령은 얘기해 줘야 돼요. 그 사람이 살아가면서 정도령, 그게 도덕이죠. 일단 그렇습니다.